가성비 미친 알리익스프레스 탑삼 절대 후회 없는 가성비 제품 모음. 이 제품은 XIAOMI 미지아 비누 폼 디스펜서 원 에스입니다. 이 제품은 자동 유도 방식으로 손을 가까이 대면 영 점 이오 초 만에 거품이 나오는 놀라운 속도를 자랑합니다. 접촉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위생적이며 감염 위험을 줄여줍니다. 타입 C 충전 방식으로 한번 충전하면 약 백팔십 일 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아이피엑스 파이브 방수 등급을 갖춰 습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대용량 디자인 덕분에 약 사백 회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가족에게 적합합니다. 디자인 또한 미니멀리스트 스타일로 욕실이나 주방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. 사용자가 간편하게 손 씻기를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며 특히 아이들이 손 씻는 재미를 느끼게 해주는 귀여운 거품이 특징입니다. 총평하자면 XIAOMI 미지아 비누 폼 디스펜서 원 에스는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현대 가정에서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. Baseus GaN 쓰리 백육십오 와트 데스크탑 충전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. 여러 포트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데 고속 충전 프로토콜 덕분에 빠르게 기기를 충전할 수 있었습니다. 특히 아이폰 피프틴과 같은 최신 스마트폰에서도 안정적인 충전을 경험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기대 이상으로 잘 작동하고 있다고 극찬하며 유에스비-C 케이블도 함께 제공되어 편리하다고 합니다. 다만 여러 포트를 동시에 사용할 경우 간혹 충전이 잠시 중단되는 현상이 있지만 이는 안전 기능으로 이해할 만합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ITOP 에이티씨 일일 반자동 에스프레소 메이커는 가정에서 카페 수준의 커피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쓰리 인 원 기능으로 분쇄기와 우유 거품기를 내장하고 있어 에스프레소, 카푸치노 등 다양한 음료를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특히 피아이디 및 엔티씨 온도 조절 기술 덕분에 정확한 온도로 커피를 추출할 수 있어 맛의 품질이 뛰어납니다. 이중 보일러 구조로 인해 대기 시간이 짧아 바로바로 원하는 음료를 즐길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우유 거품 노즐은 사용하기 편리하며 청소가 용이한 이동식 물탱크와 드립 트레이 또한 실용적입니다. 전체적으로 ITOP 에이티씨 일일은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겸비한 제품으로 커피 애호가라면 한번 사용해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